10대 청소년들이 사춘기를 겪고 반항하고 그러죠. 이유가 뭘까요? 사람만 그러는 게 아니라 동물도 그렇습니다. 사자들도 10대 청소년 때 몰려다니면서 못된 짓 해요. 젊은 숫사자들이 세 마리가 같이 몰려다니면서 막 난폭하고 시비 걸고, 못 보셨어요? <laughs> 디스커버리 채널인지 내셔널 지오그래픽인지 다 해주던데. 그래서 사람이나 동물이나 10대 애들, 걔들이 왜 그러냐고요. 왜 반항적이에요? 왜 난폭해요? 호르몬 변화 때문에 그런가요? 예, 맞아요. 그런데 왜? 호르몬은 왜 그러느냐는 거죠. 사나워지면서 어미 곁을 떠나는 때입니다. 자연의 이치예요. 이 새끼를 낳으면 옥시토신 호르몬이 나오면서 아이를 사랑해서 열심히 키우고, 때가 되면 떠나야 되잖아요. 그때가 10대 때인 거예요. 막 반항하면서 생물학적으로 부모를 떠나는 때. 인간은 근데 계속 끼고 가르치죠. 아직 사람 구실 못하는 거 아니까 사람 만들려고. 우리 동물이 아니니까. 근데 자연을 거스른다고 다 나쁜 건 아니죠. 많이 배우는 건 좋은 거예요. 근데 문제는 우리는 학교에서 정작 쓸데없는 걸 많이 가르친다는 사실입니다. 요즘 교육은 철학이 없고 교육의 목표는 대학 입학 아니면 취업 이런 데 조준이 돼 있단 말이에요. 창업보다는 취업, 멋진 노예가 되고 싶은 거죠. 한 달에 200만 원짜리 노예보다는 이왕이면 1000만 원짜리 노예가 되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1000만 원짜리 노예가 돼서 그걸 자랑스러워하죠. 삼성에 다녀서 좋아요? 네, 조선시대에도 그랬겠죠. 이재용 대감님 댁의 머슴들은 그래도 자부심이 있더라. 네, 그거랑 똑같은 말이죠 뭐. 삼성 비하하는 거 아니에요. 구글, 애플 다 똑같죠. 남들이 부러워하고 인정받는 좋은 직장이라서 예를 든 거예요. 그냥 거대한 자본과 큰 조직을 배경으로 인류 공헌에 이바지할 수 있는 테크놀로지를 개발할 수 있으면 좋죠. 거기에 뜻을 두고 세상을 바꿔보겠다고 열심히 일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런 분들 말고 의미 없이 회사 다니는 사람들 얘기하는 겁니다. 아니, 내가 왜 노예야? 말이 좀 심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한번 점검해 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무조건 일 가야 되고, 아이 나 오늘은 일 안 갈랜다 이런 거 안 통하고, 그 자동차 트래픽에 길 막히는 거 걱정하고, 아니면 버스, 전철, 지하철 타고 사람들 많은 거 걱정하면서도 날씨가 추워도 더워도 매일 반복되는 하루를 시작하고 기다리는 건 주말, 휴가, 허락된 시간에만 쉴 수 있으면 그게 노예지 노예가 아닙니까? 적어도 채찍질 당하지 않으니까 노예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죠. 노예의 처우랑 노예의 인권이 개선된 것 뿐이지 여전히 대다수의 인류는 노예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머릿속으로는 자꾸 노예가 아니라고 하고 싶겠죠. 지금 이 말에 강한 거부감과 저항감이 들면 그 뼛속까지 노예라서 그런 거예요.
불편한 얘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럼에도 엄마들은 예전이나 지금이나 변하지 않고 열심히 아이들 학교 보내고 학원 보내고 계시죠. 대학 가라고. 공교육 시스템이 왜 나왔는데요? 노예를 양성하기 위해서 나온 거예요. 말은 인재를 양성한다고 하죠. 쓸만한 노예를 양성하는 거죠. 쓸만한 노예가 인재인 거죠. 기본적인 셈을 할 줄 알고 글을 읽을 줄 알고 이해할 줄 알고 어느 정도 task를 perform 할 수 있는 수준이 되어야 제대로 부려먹을 수 있으니까. 지금의 공교육 시스템을 보면서, 대학을 보면서 철학을 가르치고 토론하던 고대의 칼리지, 아카데미아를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때의 대학과 지금의 대학은 달라요. 달라도 너무 달라요. 산업혁명 이후에 나온 지금의 학교 형태는 일꾼, 산업 역군을 길러내기 위해서 고안된 시스템이라고요. 다른 말로 노예 양성 기관인 거예요. 그래서 모든 시험이 standardize 되어 있습니다. 말로는 좋죠. 공평성을 기하기 위한 시험 같으니까. 하지만 반론과 질문, 교수나 선생님과의 토론이나 논쟁 이런 거는 격려되지 않아요. 정해진 답을 얼마나 잘 외워서 얼마나 잘 쓰고 얼마나 복종적인가에 따라서 좋은 점수가 나오고 아이들을 줄 세우는 거예요. 1등부터 꼴등까지 노예 등급이 매겨진 거죠. 그런 과정을 통해서 일꾼을 뽑아야 하는 직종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그렇지 않았으면 더 좋았을 직종들도 똑같은 방법으로 사람을 뽑는다는데 문제가 있죠. 그래서 우리 사회에는 절름발이 판사들, 애꾸는 의사들, 기회주의적인 검사들이 즐비합니다. 다 그런 거 아니지만 생각보다 너무 많은 거 우리가 봐서 알잖아요. 그저 정상적인 행동만 해도 그 검사가, 의사가, 판사가 막 정의로워 보인다니까요. 그저 정상적인 일을 했을 뿐인데. 철학이 없이 시험만 잘 본 애들이 뽑혀가다 보니까 그 조직은 변화도 없고 발전도 없고 썩은 물이 고이든 말든 계속 영속되는 거죠. 자기들의 밥그릇만 지키면 되니까, 철학이 없으니까. 하지만 욕하지 마세요. 손가락질 하지 마시라고요. 그 누구도 자유롭지 않습니다. 누구나 다 그곳을 바라보고 열망하잖아요. 자녀들이 그렇게 되기를 바라고 그렇게 뽑혀가기를 바라고 그래서 공부해라 공부해라 경쟁해라 이겨라 행복을 파괴하는 일을 세대를 거쳐가면서 반복하고 있단 말이죠. 개인의 행복뿐만 아니라 사회의 행복, 인류의 행복을 파괴한다는 걸 모르면서, 아니 알면서, 알아도 나만은.
원래 행복은 찾거나 추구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원래 행복한 거예요. 디폴트 값으로 거저 주어진 거예요. 우리가 잊고 사는 것뿐이죠. 행복을 찾으려고 애쓰는 게 아니라 깨달으면 되는 거예요. 뭔가를 더하고 뭔가를 이루어서 얻어내는 게 아니라 그냥 행복한 상태에 도달하면 되는 겁니다. 우리가 불행하다고 지속적으로 알려주는 그 신호들을 차단할 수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행복을 느끼기 위해서 애쓸 필요 없습니다. 그건 행복하지 않다는 것을 자꾸 각인시켜주는 행위에 불과해요. 심해지면은 행복한 척하게 됩니다. 행복의 본질은 행복감이라고 하는 감정이 아니에요. 그냥 행복한 상태가 진짜 행복입니다. 평온한 상태겠죠. 행복은 감정이 아니라 상태라고요. 감정은 불안하죠. 진정한 행복이 아니에요. 감정은 뭔가에 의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의지하고 있는 것의 상태에 따라서 행복할 수도 있고 거꾸로 나락으로 떨어지면 불행할 수도 있어요. 사랑하는 사람이 생겨서 행복하죠. 그 사람 때문에 불행할 수 있다고요. 그게 자식일지라도. 자녀가 태어나서 자녀를 사랑하면서 행복하지만 그 자녀 때문에 불행하다고 느낄 수 있다고요. 알게 모르게 의존했기 때문이에요. 의존하면 안 되는 것에 의존한 거죠. 남편한테 의존했다가 잘 안 되니까 자식한테 의존했다가, 자식도 그런데 하물며 돈이나 재물에 의지한다면 그 행복이 보장되고 영원할 수 있겠냐고요. 아니 그러면 목적도 없이 히피처럼 집시처럼 살란 말인가? 아니요. 목표를 가지고 열심히 사는 것 좋습니다. 저도 그렇게 살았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행복했어요. 뭔가 목표를 성취하면 세로토닌 호르몬이 나오고 도파민 나옵니다. 진정한 materialistic한 행복을 맛볼 수 있어요. 도파민은 심지어 쾌감을 준단 말이에요. Materialistic, 물질적인 게 다 나쁜 건 아니에요. 실질적인 거란 말이죠. 다 맞습니다. 그런데 그것만이 유일한 행복은 아니라는 거예요. 끊임없이 뭔가를 추구하는 삶, 쉼없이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삶, 브레이크 없이, 성찰 없이, 철학 없이 달려가다 보면 탐닉하게 됩니다. 그게 성공이든 돈이든 인간관계든 뭐가 되었든 상관없이 탐닉하게 된다고요. 성적인 탐닉은 추하다고 생각하면서 돈이나 성공에 대한 탐닉은 괜찮아요. 근데 둘 다 다 똑같잖아요. 공개적으로 마치 해도 되는 것처럼 사회적으로 용인된 것뿐이지 돈이나 성공에 대한 탐닉이 더 추할 수 있어요.
둘 다 우리 뇌에 도파민을 픽스해서 더 원하게 만든단 말이에요. 이 행복이라는 건 무한한 건데 이 유한한 세상에서 무한한 것을 찾으려고 하다 보니까 채워질 리가 없죠. 뭔가를 계속 원하고 추구하는 게 마약 중독과 다를 바 없습니다. 그걸 얻지 못하면 큰 불행을 느끼는 거예요. 모든 걸 베팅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정말 필요한 것은 바쁜 걸음도 멈추고 하늘의 별도 보고 길가의 꽃냄새도 맡을 수 있는 여유를 가져야 됩니다. 사소한 것도 소중히 여기고 감사한 마음이 넘쳐나야 돼요. 그 감사한 마음이 넘치면 다른 사람에게 베풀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부하고 봉사하는 사람이 행복한 거예요. 네, 자기 만족을 위해서 하는 거 맞아요. 근데 기부를 했기 때문에, 봉사를 했기 때문에 그 행위를 통해서 행복이 비롯된 건 아니에요. 내가 가진 돈, 재산, 시간 이런 걸 기꺼이 나누어 줄 수 있을 만큼, 아니 나눠주지 못해서 못 견딜 만큼 그 내 안에 감사가 충분했기 때문에 행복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